버리고 갈 수는 없잖아요. 아무리 그래도.
A massacre.
대학살이로군. 우리도 똑같이 만들어주면 됩니다. 건너올 생각 따위 하지 마라. 아, 건너오시겠다고요? 어. 아헤, 건너오시겠다고요? 예, 빨빨, 빨빨. 나다 싶으면 와야지. 그렇지? 어. 다음 분, 다음 손님. 어. 다음 손님, 다음 손님. 빨빨빨. 그렇지, 다음 손님. 그렇지. 아, 혼자 사시겠다고 이분. 양심이 없구만. 네 친구들은 니 때문에 다 맞았는데 혼자 사시겠다. 또 어딘가에 있구만. 너는 돌을 던지고 난 폭탄을 던지고. 엄청난 등가교환이죠. 깔끔해. 옆으로 빠져봅시다. 고철을 수집하고 전리품을 수집하고 산탄용 차약 한 개 완료. 고철을 수집하고. 그렇지. 뭐야, 여기도 길이 있었구만. 드디어 나왔네. 드디어 나왔어. 와, 오랜만에 본다 이 물통. 물소리도 기가 막히는구만 아주 그냥. 됐죠? 너도 물을 먹고 나도 물을 먹고 물 좀 채우고 있어봐. 나도 물 좀 마시게. 아, 어우, 살 것 같다.
Let's see what's inside.
나의 상황을 살펴보지.
Wheels, wheels, wheels! Lay down your arms. Let's you and me parley instead.
No more sticky tricks, Stank Gum. Today, we finish it.
그렇지, 테러와의 협상 따윈 없다.
Call my bluff, Wheels! It finishes today. The total eradication of all. You, everything here.
Master order this? Scrotus word? Or you playing solo?
Oh, it's sanctioned way up on high.
Tell me about it.
그렇지, 우리의 생각이 일치하는구만. 근데 이 아가씨 얼굴 보면은 자꾸 뱀이 생각... 약간 뱀의 눈인데 저거. 눈만 보면 약간 오로치마루가 생각이 나 저분. 아, 시작은 저 아가씨가 했는데 처리는 뒤처리는 나요? 이 동네 도대체 인권이라는 게 그냥 니들도 내가 웃기냐고 어? 너는 내가 진짜 곱게 안 보내다. 너 누구냐고 너. 아. 아하, 잠깐만. 야, 수도. 너 말이요, 너 그냥 빵이야. 잘 봐. 네 친구들 어떻게 죽는지. 아. 사바 두라치. 뭐야 이거. 야, 그렇게 픽 쓰러지면 내가 뭐가 되냐고.
Stand, or I drain it!
안 된다. 야, 그래도 이 게임에서 철새 미녀인데. 아, 이쁘긴 하지만, 이 게임에서 이쁘긴 하지만 저번 딸이 있습니다. 맞다, 유부녀였지. 깜빡 잊을 뻔했구만. 안 돼. 야, 딴 사람은 다 돼도 유부녀는 안 돼.
You tell me, son.
Tell you what.
Tell me why I shouldn't land a slug right between your eyes.
I need your help.
Let me get this straight. You come here, stranger to my domain, and risk your life to help us.
잘 알고 계시는군요. 그렇다는 이야기죠.
Yes.
원래 주인공 인권 따위는 없으니까.
Desperate and capable. I think we can do business.
역시나 시대가 바뀌어도 변하지 않는 거 하나. Give and take.
은근히 거점이 많은 것 때문에 업그레이드 하는 것도 힘들어요.
Listen, listen, Saint. There's fresh talk of the big chief in Gastown.
Can we trust it?
Oh, these folks, they know engines, huh? And the V8. Oh,
Let's hear it.
They say to take the big chief, one must win a most dangerous race.
정말 가장 위험한 경주죠.
Who do I see about this race?
쉽지 않은 경주예요.
The Gastowners call him the Outcrier. Oh, <laughs> he hangs out near the refinery underbelly.
오케이, 스토리 임무 완료. 피오로는 연기. 스탱크놈 검 놈의 손에서 핑크 아이를 구했다. 헛고생이 아니었으면 좋겠는데. 여기로 발전하려면 뭐 오래 걸리겠구만. 어디 보자. 맥스 업그레이드. 신규 머리 업그레이드. 그렇지, 머리는 좀 자라야 제맛이지. 이건 그냥 상적이잖아. 야, 이건 그냥 산적 두목이지. 여기서도 똑같아요. 이거 다 수집해야 되고 고철 모아야 되고. 530원. 차고 중에서 좀 괜찮은 거 한번 봅시다. 530원, 600원. 아직도 멀었고. 핸들링. 아, 이것도 안 되죠. 될 만한 게 없어. 쉽지 않아. 방어력은 올라가지만 가속도 같은 게 떨어지죠. 이것도 해야 되는데 아직 당 멀었고. 900원이라. 이 몇 시죠? 그러면 일단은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죠. 늦지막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했고요. 좋은 밤 되시고요. 좋은 꿈 꾸시길.